지금부터 패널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왼쪽 부분은 괜찮은 것 같은데 오른쪽 부분이 상당히 많이 흔들립니다. 자, 왼쪽부터 보겠습니다. LED 패널 특성상 이렇게 누르면 약간 눈에는 잘 안 보이는데 잔상 같은 게 좀 보이고, 여기도 지금 흔들립니다. 흔들린다는 게 뭐냐면 테두리 부분이 떠 있어서 패널 자체가 덜컹덜컹 거립니다. 위에는 <clears throat> 라벨이 있어서 확인을 안 했습니다. 자, 여기는 <clears throat> 하단 부분, 오른쪽 하단 부분입니다. 자, 오른쪽 하단 부분도 여기는 굉장히 양호하네요. 자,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 계속 양호합니다. 괜찮습니다. 소리가 나네요. 여기서부터 덜컹덜컹. 앞에서 정면에서 보니까 잘 안 보이는데 측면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흔들립니다. 여기가 떠 있어요. 이렇게 덜컹덜컹. 자, 다시 밑에를 한번 보겠습니다. 밑에는 그냥 거의 붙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. 약간 흔들리는 거는 있는데 이 정도야 뭐 괜찮습니다. 근데 상단 부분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. 자, 여기도 여기는 이쪽으로 갈수록은 완전히 붙어 있습니다. 이쪽은 측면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붙어 있습니다. 이쪽은. 문제는 이 부분인데, 오른쪽 상단 부분인데 이렇게